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방구석 사이버 부동산 길잡이 싸이버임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대전시 대덕구 아파트 매매 가격 정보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기준이구 사진과 지도로 보여드립니다. 과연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일까요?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 보시죠. 대화동 세원풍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대화동 신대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덕암동 덕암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목상동 다사랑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백만 원입니다. 목상동 상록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오천팔백만 원입니다. 목상동 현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육천만 원입니다. 법동 이편한 세상대전 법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법동 그린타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 법동 보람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법동 손비마을 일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법동 유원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비례동 금성백조 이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비례동 비례동현대아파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천삼백만 원입니다. 비례동 비례휴플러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비례동 유엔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상서동 무궁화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석봉동 금강로아셀 그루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석봉동 금강센트럴파클 서희 스타일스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석봉동 유락에이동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석봉동 한밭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송촌동 서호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송촌동 선비마을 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송촌동 선비마을 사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송촌동 선비마을 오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송촌동 참솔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신탄진동 대전동일 스위트리버스카이 일 단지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연축동 연축주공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구백만 원입니다. 오정동 영진로얄맨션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중리동 영진로얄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평촌동 행복한마을 아파트의 실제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끝납니다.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부동산 투자 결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다양한 부동산 정보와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사이버 임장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